안녕하세요. 저희는 서울에 사는 삼십 대 부부입니다. 팔 개월 된 아기를 키우고 있고요. 지금은 강원도 양양의 바닷가 근처 마을에서 일주일 살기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빨래를 말립니다. 마당에 있는 집이라서 빨래 말리기에 좋네요. 지금은 날씨가 많이 흐리지만 얼른 맑아지고 해도 보였으면 좋겠네요.
하윤아, 안녕. 안녕. <laughs> 산책 가요. 여덟 시 아침 산책. 안녕.
저희 부부가 제일 좋아하는 과자 중에 하나인 나입니다. 치즈크림이 잔뜩 발라져 있네요. 위장과 식도에도 한번 발라봅니다.
<laughs> 바나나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냠냠냠냠냠.
점심으로 초밥 먹으러 갑니다. 이번에 가는 곳은 사람이 많이 없으면 좋겠네요. 다들 같은 맛집만 다니는지 어딜 가도 많이 기다려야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사람이 많지 않을 것 같은 곳을 검색해서 가보고 있습니다. 사시미 정식을 먹을까 했는데 이거는 저녁에만 된다고 하셔가지고 그냥 초밥을 먹어야겠네.
아쉽다.
음.
응? 부러졌네. 집을 수 있어? 오, 대단한데.
어떻게 했어, 하윤아? 잘했네. <laughs>
과자 먹자, 하윤이.
음, 그래 맛있다.
맛있어?
새우쌈 깜빡했네. 해달라고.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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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laughs> 이렇게 긴 초밥 처음 보는데.
<laughs> 와, 진짜 길다.
장난 아닌데? 음.
<laughs> 여기 있는 것도 모르고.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음, 맛있다.
맛있어?
음.
이거 하나 더 주면 되겠다.
<laughs>
두 개, 세 개. 아, 레몬 뿌렸어?
음.
좋아.
안 뿌렸어.
음, 맛있다. 간이 그렇게 안 자극적인 맛이다. 아니면 다 자극적인데 <laughs> 내 입맛이 더 자극적이라 자극을 못 느끼나?
<laughs> 그런 거 아니야?
광어 갈릭 스테이크를 추가로 시켰습니다. 어디 초밥집 가서 단품을 추가로 시켰던 적은 거의 없는 것 같은데 너무 맛있어서 추가를 했네요. 불로 살짝 굽고 양념을 뿌린 것 같은데 너무 제 스타일입니다. 초밥집 와서 익힌 생선 먹는 게 조금 촌스러운 건가 싶은 생각이 들어서 약간 눈치가 보였습니다. 음, 무슨 일이야? 이거만 한 백 개 먹고 싶어. 끝이라니. 식사를 마치고 낙산사로 갔는데요. 의상대 주차장이라는 곳에 주차를 하면 조금 덜 걸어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날씨도 더워서 하윤이한테도 그게 낫겠다 싶어 그쪽으로 가봤는데 주차장이 꽉 차 있어서 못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낙산사는 다음에 가기로 하고 카페 로그라는 이름의 카페에 왔습니다. 북카페 같은 곳이었는데 실내가 매우 넓고 쾌적하더라고요. 양양에 오고 계속 사람 많은 곳만 다니다가 조금 적은 곳에 오니까 좋네요. 저희는 역시 사람 많은 곳에서 관광보다는 휴양 쪽에 적합한 사람들인 것 같네요. 당근 케이크와 커피를 시켰습니다. 휘낭시에 먹을까 했는데 하나에 삼천 원이라 패스했네요.
<laughs> 말 타는 거야? <laughs> 재밌어?
<laughs>
여기서 노래가 나오나 계속 쳐다봐.
아, 그랬어?
누가 알려줬어, 스피커가.
여기서 나오는 거라고? 아, 이거 스피커야, 스피커, 하윤아. 스피커. 알겠어? 나중에 하윤이 스피커 사줄게, 크면은.
와, 아빠 최고다.
알았지? 알았지? 아이고, 하윤이 무릎이 몰랑몰랑하네요.
<laughs>
그냥 와서 왔던 카페 중에 제일 좋은 것 같아, 나는. 음, 뭔가 조용하고 쾌적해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아유, 나 아기끼 분리될 것 같다.
집에 오는 길에 이유식 가게에 들르려고 했는데요. 미리 예약을 해야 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본죽에서 아기 이유식을 사기로 했습니다. 이유식용으로 간을 안 하고 주문을 할 수 있다고 해서 주문을 했습니다. 간을 좀 빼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근데 그 야채에는 기본적으로 간이 살짝 돼 있대요. 그래가지고 완전히 이제 무염이 아니다 보니까 뭐지? 간 되어 있는 거는 안 먹는 게 좋다고 해서 그래서 죽은 저희가 먹게 됐네요? <laughs> 내일 아침에 먹어야 돼.
그러니까. 음!
맛있어?
뭐야?
왜?
맛있어.
맛있어? 이거 뼈 있으니까 조심해 먹어.
장난 아니다. 음. 어, 진짜 맛있는데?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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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삼겹살 더 사올걸. 소고기 더 사올걸. 내일 또 구워 먹을까? <laughs> 음.
너무 좋다.
전기그릴이라서 생각보다 되게 별로일 줄 알았는데 괜찮은데?
음. 그러게.
음.
우와.
어, 컵 깨지는 거 아니야? <laughs> 이상한 소리가 들리네.
그러게, 조심해.
쪼저저적 소리가 나는데. 하윤아, 다음에는 다른 데 한 달 살기 가자. 어때?
대박.
엄마 꼭 회사 복직하기 전에.
<laughs>
음? 하윤이도 어디 갈지 생각 좀 해놔봐. 가고 싶은 데 있으면 리스트 좀 추려놔. 음? 하윤아, 어째 나왔어?
잠자러요.
잠자러 나왔어?
잠을 못 자서요.
그랬어요.
그리고 막 울면서 나한테 계속 온다?
음. 어, 그래?
왜 그런지 모르겠어.
음.
이앓이 때문일까? 놀자 그러는 거야? 하연아, 깨지 내 시간이야. 음. 음. 앙, 옳지.
상추, 상추 뜯어 먹어도 되겠다, 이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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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하윤아, 돌이 다 익어버렸네. 어떻게 된 거야? 바다지기 공방 카페였나? 네, 구독자분께 추천받았는데 음, 엄청 네, 쾌적해요.
와,
층고도 높고 자리도 많고 사람도 그렇게 많지 않아가지고. <laughs> 약간 추천 메뉴라고 되어 있길래 일단 요거 하나 시켰고요. 유자씨 먹을 거고 요거는 제 커피입니다. 이 캐릭터가 너무 귀엽더라고요. 약간 컵 모양이기도 하면서 사람 모양이기도 하고.
그니까.
예쁜 곳에서 맛있는 커피를 마시고 있으니 저도 이런 카페를 하나 하고 싶어지네요.
보통의 직장인들이
개인 카페 힘들다는 건 익히 들어서 잘 알고 있지만 언젠가 한 번쯤 해보고 싶다는 로망은 늘 품고 살아갑니다.
근데 문 닫고 케이크
아마 내가.
<laughs> 어? 재밌어? 아, 재밌어. 하윤아. <laughs>
힘든 하루였다. 이 말을 타고 이백 킬로미터를 달렸다. <laughs> 네, 하윤이 바닷물에 다리라도 좀 담가줄까 싶어가지고 왔는데 파도가 너무 세네. 어,
하윤이 재밌어 하겠지? 와, 시원하시겠다.
젊음이 좋다 하윤아. 그지?
정말? 하윤이가 제일 젊네, 여기서.
오래 해볼까?
<laughs> 아, 무서워, 무서워. 아이고, 발 털어줄까?
아,
아, 무서워요. <laughs> 아빠?
촉감이, 촉감이 싫은가 보다.
어, 너무 어색한가 봐. 어, 아이고, 아이고, 놀랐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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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하윤아 괜찮아 괜찮아.
하윤아, 무서웠어.
무서웠어?
확 달려드니까.
아이고 알았어. 괜찮아.
<laughs> 엄마가 소리 질러서 그랬나?
바다야 바다. 구경 다 한 것 같고요. 차로 갑니다. 하윤아 바다 재밌었어? 좀 무서웠지? 처음 해봐가지고. 다음에 하윤이 좀 더 크면 또 오자. 그때 수영도 하고 하자. 알겠지? 아빠가 튜브도 사줄게. 배가 가득한데?
<laughs>
<laughs>
음. 한입 먹어볼래?
응. 음, 감사합니다.
안 하고 그러는데?
안 하고? 와. 이렇게 하니까 안 뜨거워지고 맛있다.
어, 그래.
뜨거운 밥 넣으면은 아니, 국물에서 무슨 면 같은 거 말아서 먹어도 맛있겠다.
음. 와.
아, 너무 예쁘다.
아이고, 눈물이 삐죽 떨어져. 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안아봐야겠다. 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산채 비빔밥인가?
산채 비빔밥? 휴게소에 어떤 매장 점장님이 구독자 분이셨는데 음료를 사주셔서 저희도 보답으로 가평 만남 샌드를 사드렸습니다. 저희 먹을 것도 사고 처가댁 드릴 것도 샀는데 너무 맛있어서 왜 한 박스만 샀지 후회를 했네요. 가격이 싸진 않은데 맛이 괜찮아서 가평 휴게소 가시면 한번 드셔보세요. 대충 맛을 설명하자면 버터링 안에다가 이것저것 넣은 맛입니다. 서울 들어오니 차가 많이 막히네요. 일주일 만에 느껴보는 교통체증이 괜히 반갑네요. 집에 오니까 어떠세요? 응? <laughs> 아니? <laughs> 네, 집 정리 좀 하고 하윤이랑 유자씨랑 산책 나왔습니다. 양양에 있다가 서울에 오니까 좋은 점이 또 여행 온 것 같아요.
<laughs> 맞아, 맞아.
<laughs> 서울로 여행 온 것 같은 기분을 느낄 수 있다.
그러네. 새롭다.
그러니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밤 되시고요. 그럼 들어가세요.